일 번 마태효과. 성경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구 절입니다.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성경에 이런 말이 있다니 믿기시나요? 아니, 있으면 좀 덜 주고 없으면 좀 더 줘야 줘서 비슷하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닐까요? 근데 이 구절을 딴 마태 효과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미 유명한 연구자일수록 지원금과 연구비 더 많은 혜택을 받고 어, 이름이 없는 연구원들은 오히려 연구비 따는 게 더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연구자들 사이에 격차가 점점 심해지는 것을 말합니다. 또 교육에서도 적용됩니다. 읽기 능력이 좋은 학생들은 점점 더 많은 걸 배우고 읽기 능력이 떨어지는 학생들은 점점 더 힘들어하는, 그래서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들은 더 가난해지는 그런 빈부격차 같은 느낌이죠. 이 번 마태효과의 문제점. 어, 문제점은 명확하죠. 이미 성공한 사람들한테 기회가 집중되면서 불평등이 더 심해진다는 겁니다. 뭐 교육, 경제, 경영 모든 분야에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지금 당장의 실력과 노력보다 기존의 자산, 기존의 명성에 따라서 미래가 결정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론적으로 그럴싸해 보이는 마태 효과는 실제로는 여러 반례들이 있습니다. 노키아, 소니, 모토로라, 뭐 한때는 세계에서 몇 위를 하던 기업들이 뭐 지금은 너무나도 쪼그라들었죠. 반대로 자동차 업계에서 테슬라는 기존의 자산과 명성이 없었는데도 지금은 세계 일 위의 회사가 됐습니다. 이렇게 강자는 영원한 강자로 남을 수 없고 약자들은 새로운 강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약자인 우리들은 어떻게 하면 강자가 될 수 있을까요? 삼 번 스노우볼 효과. 어, 핵심은 작은 성공을 만들어서 점점 키워나가는 겁니다. 어, 일론 머스크도 돈도 없고 인맥도 없이 시작을 했는데 대신에 작은 사업을 해서 성공하고 그걸 기반으로 더 큰 사업을 했습니다. 집투, 페이팔, 스페이스X, 테슬라, 스타링크 점점 더 큰 회사를 만들었죠. 어, 여러 스타트업들이 어떻게 대기업들을 이겨왔을까요? 일단 작은 niche한 시장부터 장악해 나가거나 몸집이 커서 빠르게 움직일 수 없는 점을 노립니다. 대기업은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하려면 위에 결재선들, 그러니까 나이 많은 아저씨들을 다 만족시키고 설득시켜야 합니다. 그에 비해서 스타트업은 좀 자유롭죠. 유연하고. 그래서 신사업 분야에서는 훨씬 스타트업이 강할 수 있고 창의적인 해결책들을 낼 수 있습니다. 또 대기업은 예전 세상에 맞는 기존 철학으로 움직이지만 스타트업은 바뀐 세상에 맞는 새로운 철학을 세워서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현대, 포드, 도요타처럼 기존 자동차 회사들과 다르게 테슬라는 아예 친환경 자율주행 자동차에 맞게 철학을 새로 정립해서 시작을 했죠. 그래서 기존 자동차 프레임으로 전기차를 만들려고 했던 기존 대기업들을 추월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의 자율주행은 사람의 눈처럼 상황을 파악하고 인공지능을 학습시켜서 자율주행을 하게 하지만 뭐 기존 자동차 업체들은 라이다 센서에 지도 데이터에 여러 장비들까지 해서 상황 상황에 맞게 코딩을 하려고 했습니다. 어, 지금은 아예 새로운 철학을 가진 테슬라가 자율주행 업계의 유일무이한 탑이 됐습니다. 이렇게 강자들의 마태 효과에 약자들은 스노우볼 효과로 극복을 할 수 있습니다. 사 번 마태복음 내용. 어, 마태 효과의 문구가 나온 부분을 좀 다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원래는 한 스토리가 있는데요. 어, 한 주인이 세 명의 종에게 금덩이들을 줍니다. 어, 세 명의 능력이 다르니까 좀 차등을 해서 어, 다섯 덩이, 두 덩이, 한 덩이 이렇게 나눠주고 주인은 긴 시간 동안 여행을 떠났다가 돌아옵니다. 가장 능력이 좋았던 첫 번째 종은 주인이 여행을 가자마자 일도 하고 투자도 해서 금 다섯 덩이를 금 열 덩이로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주인이 너무 잘했다면서 칭찬을 해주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종은 금 두 덩이를 가지고 일도 하고 투자도 해서 금 네 덩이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역시 주인이 똑같이 칭찬을 해줍니다. 근데 마지막 종은 금 한 덩이를 받자마자 잃을까봐 무서워서 땅에 묻어두고 주인도 없겠다 푹 쉬다가 주인이 돌아오자 금 한 덩이를 그대로 돌려줍니다. 그랬더니 주인이 아, 이놈이 금을 불릴 생각도 안 하고 일할 생각도 안 했네 그러면서 이 종의 금덩이를 뺏어서 아까 다섯 덩이를 받은 종에게 줍니다. 아, 너한테는 이제 금을 맡기지 않겠다. 너는 이제 내 종이 아니다. 이러면서 종을 내쫓아 버립니다. 그러면서 나온 말이 이 마태효과 문구입니다. 오 번 마태효과와 스노우볼 효과. 그러니까 우리가 알던 마태효과는 사실 그런 뜻이 아니었던 겁니다. 다섯 덩이 받은 종과 두 덩이 받은 종은 똑같이 칭찬을 받고 안 쫓겨났거든요. 이건희 회장이 한 말이 생각납니다. 많이 바뀔 사람은 많이 바뀌어. 많이 기여해. 적게 밖에 못 바뀔 사람은 적게 바뀌어서 적게 기여해. 그러나 남의 뒷다리는 잡지 말라 이거야. 그래서 본인이 가진 능력이 어떻게 되든 주어진 것이라도 활용해서 성장하는 사람은 더 많은 것을 얻게 되고, 주어진 것에 비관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은 가진 것마저도 잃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마태 효과보다는 스노우볼 효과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됩니다. 작은 성공이라도 만들어내서 점점 더 큰 성공을 불러오면 결국엔 우리도 강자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도 언젠가 거대한 성공을 맞이하는 날이 올 것을 기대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